뻘짓.
나는 신규 교사 이동민. 너무나 포기하고 싶었던 네 번의 임용고시를 거쳐 드디어 발령을 받았다. 공부하는 동안 생각만 해왔던 수업 아이디어 5285개와 교생 실습에서 경험한 선생님들의 팁! 이 두 가지가 있는 난 걱정 없어! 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디어 저도 중요한 회의에 들어가요. 바로 성과급 협의예요. 그게 선생님들 고생한 거에 대한 보상을 정해주는 회의잖아요. 그리고 매년 규칙을 정하고 또 점검한대요. 와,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빨리 회의 들어가고 싶어요. 빨리 가고 싶다.
자, 그럼 지금부터 성과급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나눠드린 작년 기준안 보시고 1번부터 차례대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학년별 가산점인데 뭐 별다른 의견 없으시면 이대로 넘어가도 될까요?
잠시만요, 선생님. 물론 1학년이 다른 학년보다 수업 시수도 적고 교과도 적긴 하지만 결코 쉬운 학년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런데 매년 점수가 가장 낮으니 이건 좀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. 고쳐져야 된다고 생각해요.
김혜경 선생님, 그건 아니죠. 1학년 사교시면 끝나잖아요. 애들 보내놓고 그 시간에 개인 보고서 써서 점수 받으시고 계시는데 학년 점수까지 받는 건
그건 좀 아니죠.
아니, 물론 6학년만큼 올려달라는 건 아니지만요. 근데 뭐
그러면 선생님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요?
아니, 뭐 그러니까 그냥 점수.
그러면 지금 뭐 별다른 대안이 없으면 시간 관계상 일단 작년대로 하고 다음 거 먼저 보고 이야기 좀 더 나누도록 하는 게 어떨까요? 자, 두 번째 우리 근태현황 한번 볼까요?
연가랑 병가는 법적으로 보장된 교원의 권리입니다. 이걸 성과급 점수에 반영한다는 건 성과급 근본 취지에 벗어난다고 생각합니다.
성과급의 기본 취지가 일을 열심히 한 사람한테는 돈을 많이 주고 일을 적게 한 사람한테는 돈을 적게 준다는 건데 1년 내내 성실하게 근무한 사람이랑 허구한 날 연간이 병간이 조퇴이 있어서 빠진 사람이랑 점수를 똑같이 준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않나요?
허구한 날이요?
일단 우리도 이거 3번 먼저 보고 얘기 다시 나눕시다. 업무 곤란도?
선생님, 저 아시다시피 저는 월요일 아침마다 교실에 애들만 냅두고 방송하러 가잖아요. 그것 때문에 곤란한 일이 한두 개가 아닌데 업무 곤란도는 매번 공문 건수로만 평가하시니 그게 좀 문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
회의에서 많은 의견이 오갔어요. 좀 더 합리적이고 공정한 기준을 위해서 모두 노력하는 모습이 멋진 것 같아요.
이래샘, 방송 업무 하나 하면서 힘들다고 하면 난 안 힘든가? 이래샘, 저 6학년이에요. 수학여행에 졸업사정에 졸업앨범까지 하는데 이래샘 그거 업무 하나 하면서 유난 떨고 그래요.
아니 선생님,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. 그러는 선생님은 업무 바쁘셔서 애들 관리 안 하시는 거예요? 6학년 애들 방송 때마다 펑크 내는 건 아시죠? 업무도 좋지만 학급 경영이 우선 아닙니까?
맞아요, 선생님. 6학년 애들이 맨날 이렇게 1학년 복도 와서 막 뛰고 떠들고 그러는 거 좀 아세요? 아니, 아까 군태 운운하시던데 자기는 맨날 조퇴하고 심지어 지각도 하시고 그러니 애들이 그 모양이죠.
아니 1학년하고 6학년하고 같아?
아니 6학년 점수 때문에 가셔놓고 이제 와서 그렇게 말하시면 좀...
제가 6학년을 맡아도 그렇게 개판은 안 쳐놓을 것 같은데요.
아니 지금 돈 때문에 나랑 싸우자는 거야?
아유, 아, 됐어, 됐어. 이게 이렇게 싸울 일이 아니라니까. 이것 봐. 하나하나 꼬치꼬치 따지고 드신가 결국 이런 일이 생기잖아. 어? 뭐 할 말들은 한 것 같은데 우리 그냥 작년 기준대로 하는 걸로 하고 회의 마칩시다. 벌써 퇴근 시간이 한참 지났다고. 어?
아니, 부장님이야 어차피 또 S 받으실 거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. 아, 이대로면 저는 또 B예요, B.
아, 그럼 교무가 S를 받지 누가 S를 받아요? 게다가 솔직히 병주쌤 작년에 일 좀 안 했잖아요.
제가 일을 안 했다고요? 예, 그러면 저 어차피 이번에 그냥 B 받고 일 안 하겠습니다. 아, 나 진짜 더러워서.
저 봐, 이러니까요. 어? 이래서 성과급 격차가 더 커져야 된다고요. 에? 회의 마치겠습니다.
병주쌤, 병주쌤.
학교에서 성과라는 게 뭘까요? 우리 잘하고 있는 거 맞겠죠? 근데 저 이거 못하겠어요.